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휴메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휴메딕스 이 배당락 때 요거 받으려고 돈 몰리다 보니까 한번 급등했다가 지금 배당락 딱 끝나니 조정이 나왔죠. 근데 저는 이거만으로도 어, 나름 실적적으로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나름 괜찮게 평가를 하며 현재에 대해 분석해보는 거 좋을 것 같거든요. 정확히 어떤 거 보면 좋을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휴메딕스 이야기들 보면은 실적이란 얘기가 되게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 말씀드리면 얘가 뭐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고는 있지만 주력이 필러거든요. 근데 중국뿐만 아니라 브라질, 남미 이런 데에서 반응이 괜찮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앞으로도 K컬처 이런 게 글로벌로 꾸준하게 펼쳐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K-뷰티는 성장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럼 휴메딕스는 나름 지금 점유율을 확보해 나가기 때문에 꾸준한 성장성 이거 나타내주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실제로 사모펀드나 이런 데에서 이 K-뷰티 관련해서 요즘에 인수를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. 그러면 휴메딕스도 구체적인 숫자가 찍히게 된다면 어, 그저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때마침 이렇게 조정이 나온 이 순간 휴메딕스의 이십사 년 이월 달에 이제 발표 예정이죠. 예상 실적이 얼마다? 사백억대. 지금 분기 단위로 보면은 삼월, 유월, 구월 다 찍힌 거 보면은 백억 언저리 나왔습니다. 그러면 어, 야 이거 십이월 달까지 백억 언저리로 찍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이거는 절대 불가능한 수치가 아니네. 그런데 지금 이십오 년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십오 년도의 실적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게 될 것이고, 이게 이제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을 할 것이고, 성장성이 어마무시한다면 이십오 년이 아니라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도 실적이 본격적으로 가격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겠죠. 보수적으로 요게 이제 된다라고 했을 때 이십오 년도 실적만 현재 반영을 시킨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게 보면 알겠지만 부채 비율도 어마무시하게 낮고요. 돈도 많이 쌓여 있어갖고 되게 좋은데 지금 시가총액이 사천억이 안 된다? 피이알 기준으로 십이 안 된다? 최근에 이제 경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같은 테마 내에 있는 뭐 클래시스나 아니면 휴젤 아니면 이런 파마 리서치 같은 걸 보잖아요. 그러면 얘네는 막 이십, 삼십이 지금 기본이라서 돈 버는 것 대비 얘는 좀 압도적인 저평가다? 막 그런 얘기까지 들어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현재 자리에서 이제 step up을 한 번 정도는 할 때가 온 게 아닌가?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방금 봤던 뭐 클래시스만 하더라도 지금 보면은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온 상황이죠. 그러면 그냥 이십사 년 기준으로 한 천억 정도만 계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 삼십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십오 년도 걸 하면은 훨씬 떨어지긴 합니다. 그래도 한 이십오? 그리고 뭐 휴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가총액이 삼 조인데 한 이십 정도 나오네요. 좀 작게 보면 십오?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휴메딕스가 한 사백오십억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십 언더라고 하면은 한 십오 정도까지 간다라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걸 보고서 아, 이거 되게 좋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드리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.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랬을 때 이 종목 지금 수급이 어떤지를 보면 외국인 사고, 기관 쪽이 기가 막히게 떨어진 상황에서 물량을 잘 받아냈죠. 그럼 앞으로도 기관 쪽 매집 잘 하고 외국인 달라붙기 시작하면 여기가 바닥은 분명할 것 같고, 그런 상황 속에서 쌍바닥 그리고 지금 이십일선 돌파가 안 되고 있잖아요. 여기 돌파하면은 한번 볼린저 상단까지 간다. 이거는 많이 나오는 패턴이잖아요. 예, 자주 나오는 패턴이 일단 이걸 일 차로 보되 만약에 이번에 여기까지 돌파하고 자리가 잡힌다. 그러면 상승, 상승, 상승. 그리고 방금 봤던 친구들, 보톡스니 필러니 스킨부스터니 친구들 계속해서 돈 잘 버는데 휴메딕스의 성장성도 꺾이지 않는다면, 네, 이에 대한 순환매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을 때 얘는 지금 백 퍼센트 저평가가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재평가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 부분, 요거를 좀 들어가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하는 휴메딕스의 적정 가치는 한 오십 퍼센트는 여기서 가야 되지 않나. 대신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이제 곧 있으면 이월 달에 작년도 확정 실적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이십오 년도랑 이십육 년도 예상 실적을 공개를 할 거예요. 근데 이게 지금 보는 것과 좀 달라지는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? 그러면 어 이거는 좀 원했던 내용이 아닌데, 네, 고점이 좀 낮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여기서 만약에 더 좋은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야, 이거 지금부터는 무조건 봐야 된다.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면, 일단 첫 번째, 실적 되게 좋다. 돈 잘 버는데 고평가를 받는 섹터에 있는 상황인데 버는 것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위치 저평가 같다. 친구들은 이미 저 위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나만 제자리다.
그래서 반응 없나 해서 수급을 봤더니 기관은 달라붙고 있네. 외국인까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던 순간이 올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를 조금 계산해서 보면은 그래도 최소 오십 퍼센트 위에서 움직이는 게 맞지 않나. 자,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며 휴메딕스 정리를 마쳐보도록 하고요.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 향후 방향을 잡아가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는 이상 영상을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. 어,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남은 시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